안녕하세요. 이레부동산의 강기만 대표입니다. 관악현대아파트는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만 삼십일 년이 지났습니다. 입주민들 사이에서 현대아파트 재건축은 언제쯤 진행되냐는 말들이 많았었는데요. 물론 매수하고자 하는 고객들은 훨씬 이전부터 첫 번째로 물어보시는 것이 재건축이 가능하냐는 얘기였습니다. 최근에 현대아파트 재건축에 관심이 많은 입주민들을 주축으로 현대아파트 재건축 추진위원단이 구성되었으며 단장님을 필두로 단톡방이 개설되어 입주민들이 많이 참여하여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관악현대아파트와 상가를 소유하신 분들은 빠르게 단톡방에 입장하셔서 진행 과정에 대한 내용 공유 및 본인의 의견을 적극 피력하신다면 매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재건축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안전진단 통과를 위하여 아파트 소유주의 십 퍼센트의 동의를 받아 지난 오월 십이일에 관악현대아파트 재건축 안전진단의 신청이 접수되어 진행 중이기도 합니다. 관악현대 소유주의 많은 분들의 뜻이 한데 모여 관악현대아파트가 관악구, 더 나아가 서울에서 가장 최첨단의 시설을 갖춘 아파트, 누구나 입주해서 살아보고픈 아파트로 탈바꿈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